저희도 지금 조끼가 없어요.
아, 그럼 저 밖에서 하는 걸로 할게요.
네. 네네. Nice nice.
종호야 뒤에 천천히. 뒤에 있어. 종호 뒤에 있어. 뒤에 있어.
연수야, 너가 조금만 더 내려와서 현진이보다.
Good cut!
혁준아, 올라가서 공중볼 위주로 받아. 등져주고 그냥 넣어줘, 받아줘. 혁준이, 혁준이.
아, 부딪혔지, 부딪혔지.
덥다. 덥지?
너무 더워요. 너무 덥고.
너 안경 끼고 해도 돼, 축구?
아, 이제는 그냥 끼고.
내가 봤을 때는 그거 한번 다칠 수도 있어, 조심해.
어.
나이스!
아, 안 불었어.
현진 나이스!
형, 빨리 빨리.
돌아, 돌아!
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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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대.
출발. 연수야, 뒤에 줘, 뒤에 줘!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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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여유 여유. 뒤에 한 명 있다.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뭐 말했던 것처럼 급해서 그래. 천천히 하면 돼. 앞으로 좀 가줘, 앞으로. 라인 조금만 앞으로 가.
여유 여유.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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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끊어, 거기서.
확실하게 하자, 확실하게.
어, 모기 있다. 씨.
줘 빨리! 빨리 줘! 아 목이.
목이 있죠. 이렇게 내려가지 이게?
얼마한데? 저희가 볼 중앙에서 볼 잡을 때 너무 약간 많이 잡는 애들이 있어가지고 간결하게 줘야 되는데. 바로 바로 돌아! 여기서 바로 돌아! 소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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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 나이스! 여기서 바로 줘! 나이스!
어우, 아플 것 같은데.
살짝만 살짝 들어. 괜찮아?
아, 목이.
오랜만에 찬데? 얘는 와요. 나이스 킥! 형준이 놔줘!
아니야
왜 거기서 대기하고 있어?
어?
민섭이 돌아가고 앞에서 봐줘, 앞에서. 민섭이 돌아가. 나이스.
나이스. 아.
위험했다.
아, 아쉽다.
아.
잘하는 팀이야?
잘 하는데요. 그러니까 기본기는 있는 거 되게.
아니 아니. 유튜브 영상에 나왔던 팀이야.
아니야, 그 김팀이야, 김팀. 괜찮아. <clears throat> 아 괜찮아, 괜찮아. 계속해봐, 계속해봐. 괜찮아. 계속해, 괜찮아. 아, 목이 엄청 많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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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올려.
너무 너무 끌고 주지 마. 바로바로 주자. 좋아, 좋아. 뒤에, 뒤에. 위험하게 말고 뒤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보이는데 줘, 보이는데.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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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롱볼도 그냥 해도 될 것 같아. 괜찮아.
민섭아, 주고 가, 주고 가, 주고 가. 가운데.
좋았어.
나이스, 잘 찔렀다.
김대환이 패스는 <laughs> 절대
뭔가 타이밍이 바르셀로나 타이밍이야.
대현이가 타이밍이 반박자가 좀 빨라요. 네.
패스 실패한 적을 본 적이 없긴 해. 됐다.
와, 좋았다.
준아, 지켜봐.
이건 등땅 얘 거잖아. 아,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지켰어.
현철이 이게 진짜 월클이에요. 뒤에서 확 뺏는 게 이거 진짜 좋아요.
응. 차라리 현철이 형 풀로 줄 거면 원볼란치가 날 것 같아.
현철이 형이?
어. 한 명이
그러니까 그냥 밑에다가 밑에 그냥 하고 two middle로 하라는 말씀이신 거죠?
짱 박아주면 투볼란치 할 거면 윤담이랑 현철이 형 그 느낌이 날 것 같아.
3명이야?
볼란치끼리 지금 호흡이 잘 안 맞네.
맞아요. 네. 나이스. 현철이 형도 이게 소유를 하면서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템포가 너무 빨라 지금 우리. 그때처럼 소유가 잘 안 되네.
이게 윙백도 그렇고 중앙에서 계속 붙으면은 빨라질 수밖에 없어요, 템포도.
차분하게 하지 차분하게.
그러니까 이게 굳이 빠를 필요가 없는데 지금 다들 너무 지금 계속 너무 압박만 하고 있으니까.
체력만 관리만 돼. 뒤에 잡다가 탁.
안 되면 빼! 안 되면 빼! 빼! 안 되면!
아웃, 아웃, 아웃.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그때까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뒤에 한 명 간다. 그냥 보다 순간 방금 누가 심판이가 써놓고 보고 있었는데.
우리 자리 잡고 하자. 너무 빨라.
정신 차리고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천천히 가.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
어우, 까비.
뭔가 통로 같아.
어우, 추가 좋아.
용평 박치. 아니 저런 너 양날 박치.
아, 이게 라인이 안, 계속 이게 라인이 안 잡혀가지고 지금.
로켓 박치.
9월까지 되면 안 더워? 9월까지.
10월부터 안 돼.
10월 더 더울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네, 지금.
10월 이 시간대는 안 더울 거야.
아이고, 이거 이런 거 하지 마.
올해는 뭐 12월까지 더울 것 같아.
오! 추가서.
9월 말은 괜찮았다. 주지했다. 아, 맞네, 맞네, 맞네.
아 그때 그래도 좀 할만했던 것 같아.
그리고 그때 맨투맨 입고 다녔어.
아니 근데 그때도 생각해보면 그러니까 여름에 올해만큼 덥지 않았던 거 생각하면 올해 9월 말은 또 다를 수도 있어.
그리고 올해 너무 뜨거워, 진짜.
아.
어, 됐어. 이거 잡아야 돼.
오, 좋은데.
호호.
와우.
이번에 학교 없어?
이영, 그
아, 권탐령. 아직 안 켰지?
형 하나랑 지훈이 형 하나, 신호.
아, 네가 주는 거지.
그래서
지렸어.
형리도 수요일을 너무 오래 해요. 그래서 그래. 빨리 줘야 되는데.
진짜 뭐야? 나 가평. 대성리랑 시동이 한 팀에 네 이름.
아니 거기 설악산 갔다 오니까 체력은 문제가 없네.
아, 괜찮아요.
어,
물 마시면 또 물 마시면.
저기 설악산?
어 설악산, 설악산.
근데 그 저기 그 뭐야 어디 가신 거예요?
난 21년.
설악산에 그 코스 어디예요?
설악산이 우리가 동서울 터미널에서 백담사라는 데 내려줘.
응. 버스 타고 가신 거예요? 응.
배터리가 없어서 시원해.
백담사.
응.
거기서 오, 거기 내려가지고 이제 백담사에서 셔틀 타고 설악산 가는 코스가 있어. 그래서 쭉 올라가면 백담사를 거쳐.
여기 뒤에는 구름 존나 번쩍번쩍 들어왔어.
그랬다가 쭉쭉 올라가. 무슨 봉정암 막 이런 데 거쳐.
존나 번쩍번쩍했어.
응.
그랬다 소청대 비스 갔다가 저기 위에 정상 찍고
구름 안에서 천둥번개 존나 쳤어.
내려오는
내려오는 코스인데 이제 올라가는 데만 한 14시간 걸렸어.
못 봤어? 그러니까 개멋있었어.
14시간이요?
어.
약간 형 볼트로
엄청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어.
근데 둘이 친구.
거기에다가 이제 긴장 메고 이렇게 가잖아. 그러니까 아, 힘들어.
젓가락으로.
니 때문이 아니라
나 때문이잖아, 씨발.
아, 그래도 매주 이렇게 쭉 하니까 그나마 가는 거지.
체력이 그래도 그나마 버티죠. 예.
전중이 형이 하는데 저거 안 되는
집에서만 있으면 못 가. 그냥 못 갈 것 같아. 나 정도 체격이면 무거워서 못 가.
올라가는 게 힘들어요, 이게.
어, 힘들어.
예. 공룡 능선 가는 사람도 많잖아요.
형 같은 느낌이지.
어, 알아?
아, 공룡 당연히 알죠.
야, 그러면 잘하네?
저 많이 봤어요. 설악산 그 유튜브 올라가는 거 사람들.
어. 아, 공룡은
위아래로 닭살까지 커버가.
공룡이 한 하루 잡고 가잖아요, 거의. 하루 잡고 안 가잖아요.
우리 아마추어들은 잘 못 간대요.
네, 못 가잖아요.
어. 갈 수는 있는데 너무 위험해서.
교준이 형 춤 싹 가능.
거기가 능선이 이렇게 능선 따라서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어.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갔다가 능선 타고 가는 거니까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상식 장난 아니네. <laughs> 아, 공룡 거기서 처음 들어봤는데.
진짜.
그러니까 거기 대청봉 가는 사람도 대단하지만 그거보다 공룡능선 탔다는 사람도 대단한 사람이야.
온이야, 온이야.
훨씬.
훨씬.
어. 이게 난이도가 다르대.
너무 좀 더 일찍 줬어야지.
그게 공룡능선이 제일 힘들다고 하던데.
맞아, 맞아.
인상 찍으면 잘할 수 있는데 공격은 아무나 못 간다.
오! 아, 그냥 때리지.
그 초콜릿이 한 명이 이제 붙어줘야 되는데 너무 열리네 계속.
오? 아이, good, good.
나이스 키.
알았어. 수비 바꿨나?
누워서 Y 자세로 제대로 하고 있어.
오, 수비 좋았어.
왜?
소유 아 여기 있어. 소유해야 돼 소유.
아, 경합 상황에서 뺏어야 돼.
아 맞아.
오랜만에 그런지 농구한테 속도 없는데?
보이는데 보이는데 줘 빨리 줘. 아 너무 늦어.
돼야 이제 쓸 거야.
아, 이제 돼?
그러니까 뭐 한 칸 다 만들려고 해가지고 지금 그게 문제예요.
존나 어렵더라. 발못 써서 내보냈더니.
오.
오. 미안, 미안, 미안. 안 잡고 있었어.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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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잡고 있어야 돼.
실수네.
저기 있어. 배 잡고 있어.
이거 찍을래?
그리고? 하락하면 있겠다.
난 눈은 안 돼.
방금 근데 누가 얘기한 거야? 찬이가 얘기한 거야?
뭐라고?
패스 한 번에 오빠가 또 상대팀인가?
그럼 네가 한번 해봐. 내가 재밌게.
눈은
좋아. 가자.
인성이 가져와.
영주야, 붙어.
우와.
아이, 좋, good.
반대 있어.
잘했는데 왜 그래? 오, 오.
약간
아, 그래.
헤이.
빨리, 빨리.
어.
아우.
앞에서 커팅.
슈팅이가. 아, 봤어? 몸이 흔들리는 거?
세게 맞은 것 같아.
와. 뭐야, 존나 커진데?
좋지.
우와! 오냐, 오냐,
그렇지. 이거 넣으면.
아이고.
아!
아, 내가 좋았다.
Nice try.
해리케인 손흥민 느낌이었네요.
어, 그런 느낌이었다.
좋아 좋아.
좋았다, 좋았다.
몇 분 됐어?
18분.
나이스 나이스 좋아.
근데 이거 한 늦게 찍어가지고 48분이야, 48분.
한 20분 정도 됐다? 우리 55분에 끝내야 되지.
응. 아, 꼴빵
그럼 유튜브 산속의 백만 만성이 봐?
그건 안 봐요. 저는 그냥 그러니까 등산 유튜버보다는 약간 그런 이제
안 봐? 걔가 1티어 아니야?
끝나면
막
브이로그?
꾸준히
브이로그보다 약간 오지 이런 거 있잖아요. 차박하고 이런 사람 있거든. 차박 말고 막 비박하고 산에서 그런 사람 있거든.
어. 어, 어, 어.
오지브로, 오지브로가 딱
몰라. 어.
오.
그쪽에 1tier.
아, 거기가 1티어야. 1티어야?
네, 그냥 1tier. 그냥 막 히말라야 가고 그런 거.
야, 끝나면 얘기해줘.
저 약간 그런 거 하고 싶어가지고.
어. 산속의 백만성.
아, 알지, 알지. 아, 그래?
들어보긴 했어요. 응.
우와.
와, 이렇게.
오.
피하면 안 돼.
아이고. 이러면 계속 라인이 깎여가지고.
걸렸지. 어.
저 뒤부터 조심해. 빨리 줘야 돼.
까비, 까비.
오케이.
그렇지.
나이스.
나.
와, 좋았다.
5분 남았습니다.
좋다.
모기 잡았다고?
근데 이번 여름에 모기 왜 이렇게 안 물렸지?
거기서 너무 크게
더워.
아, 너무 더워서.
모기가 죽었대.
아, 그냥 너무 더워.
그래서 모기가 죽었대.
아, 걔네 더우면 못 살아.
아, 적당히 더워야 되는데 존나 더워.
아, 내가 저번에 옆집에 잘랐는데 너무 침대에 앉아있어.
진짜? 형 집에?
이 새끼 눈 나랑 둘이 서로 8초 마주치고 바로 잡았잖아.
위에 들어갔나 보다.
몰라.
위에 들어갔나 보다.
내 옷에 뭐 붙어 있었어.
나 일주일 동안 박성현이랑 디톡스를 하고 있어.
얘는 새끼가.
아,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요?
아니 근데 이게 바로 발견하고
박성현 디톡스.
아, 그래요?
어,
<laughs> 어때요?
2시간 게임했거든.
할만하죠?
1시에 잘라고 누웠는데 이 새끼가 날 존나
할만해.
약간 정신이 좀 맑아진 느낌
쳐다보고
같이 들어갔나 보다.
아니에요? 이게 증오와 이런 <laughs> 마음이 없어지니까.
어.
<laughs> 걔도 그냥 병신 존나 거슬리고 생각했을 거야.
내가 대화 소재가 많이 줄었어, 근데.
그냥
그 단톡방이요?
어. 아, 내가 나도 얘기 별로 안 하니까.
점점 가고 있는데도 소리도 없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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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빨리!
아, 진짜 잘해.
아, 나이스 패스.
와, 저런 핀이 센스가 있다.
이거 4대3이다.
좋다.
어, 잘 돌렸다. 아이고, 연수야 이거 뭐야.
아, 나 알았어, 진짜야?
알았어. 아,
근데 언제 오냐, 너가?
투이바사.
다음 주 후반에
투이바사. <laughs>
아, 연수가 너무 급해 계속 플레이가.
산 거야? 뭔가 있던 거 아니야?
야, 투이바사가 데릭 루이스랑 했나? 옛날에?
했을걸요? 근데 데릭 루이스가 이겼을걸요?
투이바사가 아 그래?
네.
몇 평이야?
아닌가? 아, 헷갈리네.
투이바사가 그 헤비급
체감상 한 5.5.
민직이잖아요.
움직이지?
네. 데릭 루이스랑 투이바사 같다.
여기서 안 보네?
데릭 루이스도 존나 센데.
구축이라 확실히 이게 진짜 팀이 진짜 제일 좋아. 포드도 많고 구축은 포드가 너무 없어.
어.
잘만 줬으면 개멋있었는데.
넓이는 확실히 구축이. 아, 넓이가 없어.
사이드 주고 사이드 주고.
주고가 주고 빨리 줘! 빨리 줘야 돼. 빨리. 현철 빨리! 주고가 주고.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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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아, 나 벌써 안 죽어. 좋겠다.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 <laughs> 좋아.
아, 씨발 나냐?
아, 이거 이런 거 하지 말래. 하지마 하지마.
너무 불안해 볼 수가 다들.
여기가 시원해서 다행이다.
물고 있는 게 존나 웃겨.
소리가 되는 거야.
다리 힘들어.
윤담이 힘들다.
손가락 빨고 있는 거야. 힘 꽉 주면 못 뺀다 거기서.
그렇다며.
진짜? 그러면 모기가 피를 계속 빨아들여. 얘가 이렇게 아 그래?
그 계속 그래서 지가 터진대. 어.
아, 힘 이렇게 딱 주면.
이게 지가 힘으로 쭉 빼는 게 아니라 약간 그 압력 차이로 그 빨아먹는 거라서 힘 존나 주면 거기 계속 들어와가지고 지가 터진대.
어. 아, 저렇게
아, 어려워 어려워.
근데 그걸 내가 까는 순간 어떻게 쉽지 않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힘이 할 수 있는 곳에
애매하게 약간 무릎 이런 데
우리도 말해줘.
몇 분 남았어?
2분.
Nice nice. 좋은 좋아, 잘했어 잘했어.
태민이 형 2학년이야.
그 생각이 2학년.
2학년.
그냥 2학년.
그리고 나랑
심판 하다가
Keep keep keep. 유상 바로 줘.
아, good.
좋아하니까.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 1분이요. 그래,
대충.
그럼 나오면 끝낼까?
좀
그러니까 오래 오래 가니까 공 나오면 끝내겠습니다.
뒤에 유탄이 넣어도 돼. 헤이! 반대!
<laughs> 봤죠. <laughs> 좋다 좋다.
안 불었어, 안 불었어.
수고하셨습니다.